안녕하세요. 제이오티비입니다. 금일 준비한 영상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수도용 배관자재인 PB 파이프와 PB 부속, 그리고 체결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함께 보시죠. PB 파이프의 재질은 폴리부틸렌이고 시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PB 파이프의 색상은 회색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도용 배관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규격은 15A이고 15mm, 15A 등으로 부릅니다. 먼저 PB 밸브 소켓 PBCM이라고 부르는 제품입니다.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하고 다른 한쪽은 겉나사가 나 있습니다. 제품의 나사는 PT 나사이고 철이나 스텐, 황동 등 다른 이음새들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텐 엘보입니다. 두 제품의 규격은 15A로 동일합니다. 이렇게 다른 부속과 체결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PBCF입니다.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하실 수 있고 한쪽은 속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속나사로 되어 있는 제품은 또 다른 겉나사 제품과 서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주름관 CM이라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체결하시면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하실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주름관 파이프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실 때에는 PT 나사로 이루어진 부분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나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수도 부속의 나사는 관용 테이퍼 나사입니다. 테이퍼는 경사면을 뜻하는 말인데 나사 부분을 보시면 중심으로부터 밖으로 향하면서 경사가 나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울기가 있는 나사산이고 기호로는 PT라고 표기합니다. 다음은 PB 커플링, PB 소켓이라고 부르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양쪽을 PB 파이프로 연결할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90도 엘보입니다. 배관을 90도로 꺾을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PB 수전 엘보입니다. 수전 엘보는 수전을 달 때 사용하는 엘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하고 한쪽은 속나사로 되어 있어서 15mm 겉나사로 되어 있는 수도꼭지나 앵글 밸브 등을 연결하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수전 엘보는 이렇게 피스를 박을 수 있는 고정대가 한 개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CM 엘보입니다. 겉 엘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제품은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고 한쪽은 겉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고정하는 부분은 이렇게 1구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3P 39 고정 엘보입니다. 이 제품도 수전 엘보와 같이 PB 파이프를 연결하고 여기다가 수전을 다실 수 있는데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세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단단하게 고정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T입니다. 정T 3방T라고 부르고 PB 파이프를 분기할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수전T입니다. 수전 엘보와 같이 수전T라고 하는데 수전T, 속T라고 부릅니다. PB 파이프를 연결하시는데 중간에 속나사로 되어 있어서 앵글 밸브나 수도꼭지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도꼭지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15mm 수도꼭지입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 있고요. 수전티에다가 연결을 하실 경우에는 파이프나 부속을 고정해서 사용하시도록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PB 파이프에서 다른 파이프로 배관을 하실 때는 속티에 주름관 CM이나 엑셀 CM, 메타폴 CM 등 다른 파이프의 건나사 부속을 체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양볼 밸브입니다. 양용 밸브라고도 말하고요. PB 파이프 중간에 연결하셔서 배관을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쪽은 건나사로 되어 있고 한쪽은 PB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CM 밸브입니다. 다음은 CF 밸브입니다. 한쪽은 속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레주샤라고 부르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큰 배관 20mm나 25mm 배관에서 15mm 배관으로 줄일 때 사용하실 수 있는데 20mm 부속에 체결하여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2형 소켓입니다. 한쪽은 15mm PB 파이프를 연결하실 수 있고 다른 한쪽은 20mm PB 파이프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PB 캡입니다. 마감 캡이라고도 말하고 PB 파이프를 마지막에 막으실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PB 파이프와 다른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인데 동파이프나 몰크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파이프 부속을 사용하실 때는 전용 부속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회색 너트로 되어 있는 부분은 PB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부속이고 다른 쪽은 어떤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부속인지 확인을 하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음 제품은 PB 파이프와 엑셀 파이프 15mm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PB 엑셀 소켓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제품은 PB 파이프와 주름관 파이프를 연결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PB 주름관 연결 소켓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구를 소개해 드리면 PB 커터라고 합니다.
다음은 슬리브라는 제품입니다. 서포트 슬리브라고도 부르고요. PB 파이프를 부속에 체결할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PB 파이프를 연결하는 연결 수만큼 서포트 슬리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양 엘보를 구입하시면 슬리브가 2개, 수전 엘보를 구입하시면 슬리브가 1개 필요합니다. 다음은 PB 부속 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필요한 공구는 PB 커터기입니다. 먼저 부속을 적용하는 위치에 맞춰서 PB 파이프를 재단하고 연결부에 슬리브를 삽입합니다. 재단 시 중요한 부분은 파이프의 단면을 직각으로 반듯하게 자르는 것입니다. 자르실 때에는 힘으로 꽉 눌러 주시기보다는 커팅 날이 들어간 다음에 파이프를 살짝 돌리면서 돌려주시면 더 말끔하게 잘 재단이 됩니다. 절단된 파이프의 끝부분에 이물질을 제거하고 서포트 슬리브를 넣어줍니다. 슬리브의 날개 부분이 커팅면에 밀착된 모습으로 체결이 됩니다. 다음으로 연결 부속에 파이프를 삽입합니다. 파이프를 부속에 삽입할 때에는 부속의 캡과 파이프의 절단면이 직각을 이룬 상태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체결 시에는 2단 삽입을 하셔야 합니다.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1단 들어갔고요. 꾹 누르시면 2단 삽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잘 체결이 됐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속에 들어있는 그랩 링과 와샤, O-ring이 잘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2단 삽입을 완료한 후에 혹시 너트가 풀려 있지는 않나 한번 조아서 확인해 주시면 체결 작업이 끝납니다. 체결 시 주의할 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혹가다 캡을 풀러서 이렇게 너트와 링을 파이프에 끼고 체결을 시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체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서포트 슬리브를 사용하지 않고 파이프를 체결하시는 경우에도 하자가 발생합니다. 꼭 슬리브를 삽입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단 삽입하는 부분이 조금 애매해서 추가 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처음 시공하시는 경우에는 이게 잘 들어갔는지 감이 안 잡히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속의 안에 있는 내용물을 제거하고 캡만 연결한 채로 파이프를 넣어줍니다. 파이프에는 슬리브가 체결된 상태고요. 그 다음 마킹을 합니다. 그러면 파이프가 최대로 들어갈 때가 어디까지 들어갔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이 링은 순서가 절대 바뀌면 안 되고요. 그대로 다시 넣어 주신 다음에 체결을 합니다. 이렇게 두 번이 잘 들어갔을 때 아까 마킹한 부분까지 잘 체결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B 파이프와 부속 그리고 체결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부속의 명칭과 시공 방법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이 정도만 숙지하고 시공하시면 셀프 시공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